와! 바람 불어 좋은 날! 여기는 부산 대연동 대남교차로 코너에 있는 제일 꼭대기에 있는 루프탑 옥상 꼭대기에 와 있습니다.
음. 자.
여러분, 대표님!
아, 네, 너무, 네, 너무 좋아요.
대표님 진짜로 좋아요?
네, 골프 치러 갑시다.
그, 아, 대표님 때리려고. <laughs>
<laughs> 진짜 해보자는 거네.
아니요, 한번 봐주세요. 갑시다.
갑시다.
안으로, 안으로.
고고고고. 고고.
Good shot! 여러분, 여기는요, 이렇게 good shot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에요. 여기 우리가 이때까지 했던 곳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요, 그냥 아무나 오시는 데가 아니고요. 정말 프로 선생님에게 일 대일 강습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좀 고퀄리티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분들 계시죠? 이 동네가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러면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또 모셔보겠습니다. 누구요? 당연히 우리 대표님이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대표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골프를 배우고 싶은 일 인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예, 예.
<laughs> 아, 여기는 말씀하신 대로 대남 로타리인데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가 옆에 있고 경성대, 부경대, 광안리 해수욕장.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핫한 곳이죠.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로타리 중에서도 시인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광고 효과가 탁월한 곳. 네, 거기에서 저희가 추천 용도는 골프 연습장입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박수.
그런데요, 일반적인 골프 연습장 아니에요.
<laughs> 음, 음.
조금 우리가 수준 있게 가야 돼요. 여기서는 정말 전문가에게 전문가답게 배우실 분, 음. 전문가가 전문가답게 가르쳐 주실 분 오세요.
네, 지금 여기는 지금 면적이, 임대 면적이 서른다섯 평 정도가 됩니다.
아, 예.
네, 그렇게 되고, 보셨다시피 루프탑이 뒤에 지금 펼쳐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탁 트인 느낌이 있죠.
그렇습니다.
고필드에 온 느낌이 약간 들어요.
음, 음, 좋습니다.
그쵸? 네, 사실 필드는 몇 번 안 가봤습니다.
아, 가보셨기는 가보셨군요.
가, 가봤다가 부상 바로 입었죠.
아, 공주로 다니셨군요.
<laughs> 공주다가 다쳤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배우고 싶다는 거죠.
예. 예.
이런 시인성이 좋은 정말 그 상가로서 hot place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건물에서 다양한 용도로 할 수는 있겠지만 골프 연습장도 좋은 대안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요, 이, 이 건물의 특징이 뭐냐면, 음. 사통팔달 아무 데서나 다 보이고, 아, 지나가면서 다 저기가 어디지 다 볼 수 있는 음.
음.
아주 보기 드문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광고 효과가 천 퍼센트예요. 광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표님?
그런데 또 광고할 수 있는 거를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네네네.
어, 보여드린답니다.
어, 네, 직접 보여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여기는 보증금이 오천만 원.
오!
그리고 월세는 이백만 원입니다.
이백밖에 안 돼요.
이백만 원이고 보시다시피 지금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기, 예, 한 대가 제공되고요.
네. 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장실 있는데 샤워 시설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한번 보실래요?
있다.
아, 보여드려야지. 자, 보실까요? 아, 시원해. 샤워 부스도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정말 갖고 싶은 데인데요. 여기가 이런 식으로 유리가 있어서 만약에 물론 부산에 눈 안 오겠지만 비가 오든지 눈이 오든지 너무너무 분위기 있지 않겠습니까? 아, 예.
지금 약간 비가 오잖아요.
그렇습니까?
예, 광안리 해수욕장 비 오는 바닷가 그림이네요.
야, 그렇죠.
예.
커피 한 잔 땡깁니다. 네. 자, 여러분
음, 말씀드렸던데 한번 광고 효과 좋은 데로 한번 가볼까요?
가보실까요?
네.
저는 이거 메고 갑니다.
네. <laughs> 야, 여기를 보시죠.
여기를 보세요.
어, 이쪽 위쪽으로 황령터널 쪽이잖아요.
하나, 둘, 셋.
그죠?
그렇습니다. 이 여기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대형 전광판이 있습니다.
아,
이 로타리에서 어디든지 다 보이는 시인성은 최고예요.
맞습니다.
이 근처에서.
맞습니다. 요게 각이 요렇게 꺾여 있어서 이게 사통팔달 다 보인다는 거죠.
그런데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임대인께서 요 바로 전광판 앞쪽으로 그 시인성 좋은 곳에 이쪽에서 사용하는 세입자, 임차인을 위해서 여기서 광고를 여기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네.
이런 데 광고 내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그렇죠?
시인성 엄청 좋은, 아, 대남 로타리의 사거리에 있는 건물 고층입니다.
네. 네.
고층에서 전광판이 있는 앞쪽에, 앞쪽에다가 또 광고를 할 수가 있어서 어떤 업종을 하시든지, 어, 모두가 이제 알 수 있는 곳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어, 거기에 또 저희가 특별히 오늘 또 드라이브까지 한번 하셨는데 드라이브샷까지.
음.
그래서 또 골프 연습장도 좋은 선택이 아닐까. 왜냐하면 층고가 높아요. 지금 거의 삼 미터 이상이 됩니다.
사 미터입니다.
삼 미터 이상.
음.
그래서, 어, 충분히 이제 그 업종을 할 수 있는 곳이라서 또 주변의 환경을 고려하여 추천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요쪽에서 관심이 있는 우리 고객분들께서는, 어, 편안하게 문의 주십시오. 자, 문의는, 네.
자, 여기는요. 여기는 고급화된 사람들, 고급화된 장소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한 곳입니다. 자, 문의는 어디로요? 이리! 지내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laughs> 그 다음에요, 댓글 부탁할게요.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끝.
<laughs>